지금 그러니까 파이님은 2022년에 기억에 남는 일 중에 행복했던 일이 자하의 방송 보는 건데 또 하나는 배민을 시켜 먹어서 맛있게 음식 먹은 게 행복한 거잖아요. 되게 소박하시네. 근데 여기 행복이라는 추가 있어요. 여기 자하추, 여기는 이제 배민추야. 근데 이거를 섣불리 못 골라요? 한 배민 5번? 배민 5번은 누가 이겨? 자하가 더 행복해? 아니면 배민 먹게 된 게 더 행복해? 진짜 맛있었던 음식 배민 5번이야. 아, 그러면 자하님? 그러면 30배민은요? 아, 그건 배민이 이겨요? 잠깐만, 그러면은 이거 밸런스를 찾자. 황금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. 그러면 한 8배민 vs 자하. 8배민 대 자하 진짜 팽팽하다. 빨리 정해요. 누가 이겨? 8배민 대 자하. 자하니? 오, 8배민은 내가 이겨? 알았어. 기분 좋아해야 되냐 이거? 8배민 대 이긴다는 거에 기분 좋아해야 돼? 야, 나는 생물인데? 살아있는데? 심장이 있는데? 그럼 10배민은요? 아, 겁나 맛있는 걸로만 10배민이야. 한 피자까지 해서 3만원. 배민 한 번당 3만원이라고 해서. <laughs> 아, 그건 배민? 아, 10배민은 배민이야? 오케이. 그러면 합의를 보자. 9배민 이꼴 자하. 9배민 정도의 행복감이네. 그러면 나는? 나를 알게 된 행복감이 9배민밖에 안 돼? 계열받네. <laughs> 킹 받는데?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슬프다. 9배민이라니까. 아, 10배민을 못 이기네. 네, 내년에는 목표는 15배민. 자하의 내년 목표 15배민 이기기. 15배민 이기기가 제 목표예요. 내년의 목표 15배민 이기기! 열심히 방송해서 더 재밌는 방송으로 거듭날게요. 레이나 할게요.
그 심장을 먹게.
레이나 연습 좀 해야겠다. 레이나가 좋은 게 피 채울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. 왜 A 안 지켜? A 바로 뚫리는 것 같은데? A A A A A A A A.
궁극기가 준비 중. 이쪽이야. 눈을 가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우리 팀 잘한다.
무결점 플레이.
호응 바로바로 되네. 빠르다.
이거라니.
나도 못 먹는데? 나도 못 먹는데? 그래.
두 명 발견. 적을 발견했다. 악몽을 선사하마. 적 사살. 네 명 발견. 꿈은 여기까지. 재장전 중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지키자. 어디 가지 말고 이거 지키자. 이거 여기 떨어지면 죽어요? 이거 낙사도 돼? 이거 여기 뒤로 가면 죽어? 떨어져서? 아, 안 죽어? 몰랐네. 아, 떨어지는 거 안 돼? 아, 몰랐어, 몰랐어.
지점에 스파이크다.
익스 어딨어? 에코야 어딨어? 에코 나감? 너는 알려주지 마요.
10초 남았습니다.
나도 3일템. <laughs> 맵을 몰라. <laughs> 재밌게 해보자.
나 좀 도와줄 사람?
오, 이거 총 누구 거야? 멋지다. 야, 우리 빨리 지키러 가야지. <laughs> 빨리 수비해. <laughs> 미드 둘, A 둘 가. 나 혼자 B 있을게. 미드 둘, A 둘. 아, 그래.
몽이 돼.
그러면 B 한 명, 소바가 B 지키고 나랑 체임버랑 A 갈게요. 소바 B 지켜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일단 미드 한 명 확인. 체임버, 미드 체임버 확인. A, A, A.
A의 적 발견.
이런 하찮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 벌벌 떨어라. 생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 뭐야, 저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 뭐야? 에이스 처음 해봄.
정말 놀라.
에이스 처음 해봤어. 뭐야?
괴물.
에이스가 pentakill이 에이스야?
너인게
에이스가 다 죽이면 에이스인가? 에이스가 무슨 뜻이야? Pentakill? 내가 펜타함? 기억 안 나는데? 어, 뭐야? <laughs> 이런 일이. 3일차 맞음.
유튜브에 올려야지. 아유, 아쉽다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내가 MVP야. 질만했다, 이 게임. 내가 MVP라서. <laughs> 내가 MVP라면 질만했어. <laughs> 펄이야? 아, 내가 이겨야 될 애들이 누구냐? 레벨이 21이지? 그러면 내가 상대 제트랑 피닉스는 잡아야 돼. 내가 얘네보다 레벨 높잖아. 빨리 뛰어. 여기 있자.
잘 가라.
아씨, 딱 알았네. 위치. 위치 어떻게 알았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나이스! 오! 잘한다. 우리 팀. 우리 팀 잘하는데, 나이스, 나이스.
클럿.
안되겠다, 이거. 작전을 바꿔야겠다.
레이나 정말 엄청났어. 그런 사냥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?
범죄 저지르러 갑니다. 버키, 버키맨. 범죄 저지르러 간다. 아, 제발. 나 이 버키로 겁나 킬 따고 싶어. 아, 뭐야. 얘 어떻게 알았어, 내 위치.
다시 시작하자.
밴달.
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아, 밴달 사지 말걸. 팔아. 버키. 버키, 버키맨, 맨. 버키맨으로 다시 간다. 버키맨. 버킹, 버킹. 바로 보이면 바로 쏜다. <coughs> 아씨! 아, 재채기 하는 순간 나왔어. 아, 재채기 하는 순간 나왔어. <laughs> 아씨. 아니, 재채기 하고 있었잖아. 아, 재채기 하고 있는데 나오는 거 반칙이지. <laughs> 아니, 씨. 어, 타이밍 진짜. 형은 왜 이렇게 운이 없어? 나 좀 운이 안 좋긴 해.
스파이크 설치.
덕분에 님들이 재밌잖아요. 이거 A 아니야? B에서 소리 안 들리는데? 아, A라고 B가 있냐고 자꾸. 아, 다시 한번 버키 가볼까? 아니, 오퍼.
좀 버려줘.
오퍼. 오퍼 사자, 오퍼! 전재산 탕진해서 오퍼 사자! 나이스! 오케이, 좋아, 좋아. 빵원 남았어, 지금. 돈 하나도 없어. 버키맨이랑 다시 싸우러 가자. 아, 죽었어, 오면은. <laughs> 버키맨 오면 죽었어. 나는 버키보다 더 센 총으로 산다. 아, 빨리 와, 버키맨. 저지맨이야? 아, A로 뛰었네, 저 버키맨. 아, A. 틀렸다, A. 아, 쉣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와봐. 한 명만 나와봐. 한 명만 잡고 싶어. 한 명만 잡고 싶어. 한 명만 나와봐.
튀어.
저리 비켜!
튀어, 튀어! 세이브! 아! <laughs> 뒤에서 나왔어. <laughs>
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집.
네, 오퍼. 빵원이라고, 나. 안되겠다. 버키맨으로 다시 가자. <laughs> 아니, 나 왜 160이야. 버키맨 만나러 갑니다. 버키맨. 어, 보였다.
좋아, 가자. 어우, 부끄러워.
버려! 버려! 주워! 어싸! 돈 먹었다! 아, <laughs> 먹었다, 먹었다. 총 먹었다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숨어, 숨어. 숨어. 여기 개구멍에 숨어. 남자로서 자존심을 버려. 여기 숨어. 양양양. <laughs> 먹었어, 오퍼 먹었어. A 지키자, A. 혹시 모를. 아, 스파이크 저기 B에 있네. 아! 헤드! 아, 뽀록! 헤드 뽀록. 아니, 저기 다 죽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다 죽여? 뽀록 아니네?
10초 남았습니다.
어디 가야? 체임버야. 저기 아래에 있어. 얘 얼마나 도는 거야, 뒤를. Z 위치 보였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스파 지키러 간 거구나. 다 생각이 있었구나.
아, 죽음의 교향곡이 울리게.
오퍼 사라졌어, 그러게. 아씨.
걱정하지 마.
오퍼. 또 있어, 오퍼.
익숙해질 테니.
나 죽이지 마라. 진짜 빈털털이다. <laughs> 모든 돈을 다 써가지고 오퍼를 사. 죽었어. 와봐. 오면 바로 버키맨보다 센 오퍼맨. 아무나 와라. 한 명 죽이게. 누구나 한 명은 죽지 않을까? 아, 왜 안 와? 일로 미드 한 명 와봐. 아쉬워. 이 뚫렸다. 레이나 여기 올 텐데?
스파이크 설치.
아, A잖아, 씨. 아, 이거 아니야? 우리 팀 거야? 아, 우리 팀 건지 상대 팀 건지 모르겠네. 뛰어. 나이스! <laughs> 한 건 했다. 아, 한 건 했다. 나이스! 드디어 1kill 했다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
괜찮아, 괜찮아.
이야, 드디어 1kill함. 스킬 <laughs> 하나도 안 쓰는 장식인가? 어, 장식 맞아요. 버키맨 잡으러 가자. 버키맨. 버키맨한테 복수해야 돼, 쟤. 아!
아, 총알, 총알, 아, 총알, 총알. 형 반속이 느리네. 어, 맞아, 좀 느려. <laughs> 버키 들 걸 그랬나? 아니, 나 돈 없어.
여기 총 발견.
죽이면 어떡해. 제트야. 전재산 털어서 산 거야, 오퍼.
30초 남았습니다. 팀 A.
오, 개 잘하는데?
재장전 중. 놀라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완전 돌아서 가자. 한 번에 죽여야 돼, 이거. 내 위치 안 그러면 들켜. 아이씨, 이게 안 죽어, 이씨. 머리 보였다.
적 제거. 치유해줄게. 재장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요. 컷. 컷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. 좋아. <laughs> 나이스. 발로 까비 뜻 그걸 못하냐? 그거 뜻이야, 까비가?
좋아, 가자.
와이드 피킹. 한명 땄다. 아니, 어디더라? 여기 위치가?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바로 얘, 쟤네들 둘이 동시에 같이 댕기냐, 자꾸?
B에서 적 발견.
뭐야, 쟤 궁극기 날린 거지?
시야를 훔치겠어.
궁극기 날린 거죠, 쟤. 나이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끝났네 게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트위치 자하808 놀러와.
공격팀 승리.
초보 방송. <laughs> 잡았어 칼로. <laughs> 아, 잘했지. 칼 슉슉슉 쓰셨어요. <laughs> 아싸, 칼로 쓰셨다.